2022년 12월 1일.
그러면 이거 드실 때도 해야지.
자, 토종꿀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있는 것만 먼저 채취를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 채취 방법은, 자, 여기서 위에서부터, 자, 위로 쭉 내렸다는 거예요. 제일 많이 들은 게 어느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두 통을 지금 현재 열어본 순간, 멘붕이 왔습니다. 지금 벌이요, 싹 죽었어요.
왜 저래? 추가가지고
자, 우리 <laughs> 스님께서 이 스님 벌인데 스님 벌만 두 개 지금 <laughs> 절단 났습니다. 이것도 이 스님 밥을 지가 집안 못해서 그런 것 같아. 싹 죽었잖아요, 그죠?
응.
아, 골치 아픕니다.
100만 원 날아가 버렸다.
야, 골치 아픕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소백산도깨비 건데 팔팔합니다. 요거는 <laughs> 요것도 팔팔하고 다 팔팔합니다. 지금 현재. 요거 봐봐. 스님 그죠? 팔팔하지, 그죠?
어.
야, 팔팔합니다. 꿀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스님 거 두 개는 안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이상 끝.
다 죽었다.
야, 요거 저거 끝에 거 저건 스님 저거 안 좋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만 오늘 뜨자고요. 집에 있는 거는 다음에 뜨고. 자, 우리 스님과 꿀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된다. 못 먹겠다. 그자.
야, 첫 번째 벌통, 두 번째 벌통 죽고, 자, 세 번째 벌통. 아, 꿀이 아예 없습니다. <laughs> 다음 세 번째. 요것은 집합도 안 돼. 딱 밑에서 수색을 해보고 위에를 본 결과 집합도 안 됩니다. 2022년도, 자, 꿀 수확은 제로입니다. 제로. 아이, 따가워라. 자, 하나도 없습니다. 요것도 다 검사해 본 결과 완전 다 제로입니다. 집합도 안 됩니다. 자기 밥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일단 그대로 내비두고, 자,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, 어, 왔다. 아, 스님, 요, 뭐, 쌌어, 쌌어, 쌌어. 요, 등대, 요. 보이죠?
없는데.
요, 저쪽에, 저쪽에. 야, 아이, 따가워.
나갔나?
아씨. 아, 따가워, 씨. 아, 한 방 쏘였습니다. 아우, 저 두 개는 끝나고 나머지도 쓸만한 향이 없어요. 여기 요거 조금 먹을 거 한번 해보니까 요거 나오고 요것도 집합 안 됩니다. 자, 2022년도, 자, 꿀 벌 10개 해본 결과 꿀 생산량은 제로입니다. <laughs> 자, 이상 2022년도 꿀 수확
내년에는 농사 잘 지어갖고
예, 그러자고요, 선생님.